머리야. 왜 그러세요?
마요, 앉아라.
저 의자가 너무 작은데.
마, 그러면 바닥에 앉아보라, 마.
왜들 그러세요? 저를 여기 왜 데려온 거지?
마, 니 부기 맞지?
저 부기 아닌데요.
행님, 야, 아니라 카는데 얘.
뭐라 카노? 니 부기 맞다 아이가?
진짜 아니에요.
아니라.
아, 임마 이게 이거 안 되겠네.
뭐야, 뭔지? 예? 봐라. 뭐야? 뭔지? 뭐야? 뭐예요? 으아! 뭐야 이게? 뭐야? 텀블러네.
그래, 텀블러. 야, 텀블러에 백행이 그래. 이 갈매기 이게 니 아니라고.
저는 기록인데요.
응?
기록이.
뭐?
기록이? 잠깐만.
기록이?
잠깐만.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거 우찌 설명할 낀데 어? 이 수건에 그려진 거 이거 니 부기 아이가 이거.
오, 퀄리티. 아니 저는 세수도 안 해서 수건 이런 건 쓸 일도 없는데 이게 제 거겠습니까 이게?
근데 니와 사투리 쓰노?
아니 그 외가 쪽이 부산이라.
부산?
거짓말이 입에 붙었네 아니.
아이고.
어? 요 발에 이게 니랑 똑지라. 이런데 니 부기 아니라고?
저 진짜 아니에요.
어?
확 맞는데.
네, 네 핸드폰 어딨노? 내놔라.
없다니까요.
아, 내놔라.
아이고, 옆구리,
어딨노?
내 핸드폰.
잘 봐래. 내 요 인형으로 얼굴 인식 되나 한번 볼게다. 봐라, 봐라. 어? 요 인형으로 핸드폰 잠금도 풀리는데 어디 거짓말 하려고 했잖아. 네, 거기 맞다 아이가.
아, 그게 폰이 고장이라서.
그랬나?
자, 마지막 기회를 준다. 솔직하게 대답해라. 네, 부기가 아이가. 5초 준다. 5초 안에 대답해라. 5,
아, 잠깐만요.
아,
아, 저기요.
2,
1. 아, 어떡하지? 아, 자목이 맞습니다. <laughs> 살려주세요. 죄송해요. 새우깡 안 먹을게요. <laughs>
그래, 네 부기 맞지? 우리가 네 때문에 살았다 아이가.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 텀블러 이거 <laughs> 내가 부산에서 파는 제품이다 마.
나는 수가.
네네, 요 부기 인형 판다 아이가.
그러면은, 아이, 다들 부산 상인분들이에요.
아뭐.
봐봐라.
그래.
요 발에.
그래, 욕 받다니.
이 봐라.
한번 봐봐라 마. 어?
봐라, 이거 다 한 개다. 한 개다 이거.
봐봐라 마.
봐라.
오,
부기 커.
이쁘다.
부기 길이. 에?
귀여워.
부기 달려.
나는 부기 비누도 팔지.
<laughs> 여기 부기 자전거 펠라이트도 있다 아이가.
오, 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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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룩. 아이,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니, 그러면은 저는 왜 여기로?
길 가다가 네가 지나가길래 고마워서 데리고 온 거지. 에? 부산시에서 부기를 쿨하게 쓰게 해줘가 우리도 이런 제품들을 부기 캐릭터 딱 넣고 판매량도 올라갔다 아이가.
아이, 네가 우리들의 스타 아이가. 걔 지나가는 거 우리가 데리고 왔지.
야, 진짜.
아이, 저는 뭐 엄청 화나신 줄 알고.
우리가 뭐 화를 내노? 이게 우리 원래 톤이다 이게. 그러고 참말로 고맙대. <laughs> 마 기분이다. 요 우리 파는 거 어? 하나씩 다 가져가뿌라.
요 달력도 낀가줄게 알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디.
욕봤대. 응?
욕받다.
아, 이분 웃으면 더 무서워.
아이고 수고했다 마.
휴, 다행이다.
누가 잘란다.
기록고.